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유를 누리는 그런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수요일 말씀의 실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이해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을 말씀 가운데 드러내신 부분입니다. 오늘 이 진리를 우리 같이 함께 큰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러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전달해 주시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입니다. 그것은 과정이고 예수님께서 정말 하고 싶으셨던 일, 예수님께서 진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의 생명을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같이 본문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쓴 서신서를 공부해보면 그들이 생각하고 말한 것과 기독교를 제시한 방식을 통해 기독교에 대한 그들의 인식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기독교가 약한 자나 용기 없는 자들을 위한 종교가 되도록 제안하거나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기독교가 무엇인지를 이해하고는 이와 같이 보여주었습니다. 기독교는 인간 안에서 그리고 인간을 통해서 고동치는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기독교는 인간 안에서 그리고 인간을 통해서 고동치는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심령 안에서 그분의 그 거처를 차지하셔서 당신의 인성을 그분의 신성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가 실제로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종교적인 실천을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실재하는 것으로서 살아있는 말씀이 인간의 생명 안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당신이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기독교를 관습적으로만 알았을 때에는 기독교의 종교 원칙들이 당신에게 별로 유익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듭나는 것이 무엇인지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된다면 당신은 앞으로 성큼성큼 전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영 안에 하나님의 본성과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아버지라는 것을 자각하게 됩니다. 기독교 안에서 우리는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기독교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죽으셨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주되심을 고백합니다. 이렇게 한 사람은 저절로 누구든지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의 왕국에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의 왕국으로 옮겨집니다. 그는 즉시 성령의 영역의 실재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영에 영생을 전이해 주십니다. 당신의 영의 영생이 전이될 때 당신은 불현듯 하나님께서 아버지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당신의 아버지로 알게 될 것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은 우리에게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걷는 것이며 당신의 삶을 향한 그분의 목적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종교라는 것에 대해서 정의하고 또 기독교를 종교의 한 부분으로 집어넣었을 뿐입니다. 실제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인간 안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이자 주님으로 받아들였을 때 예수님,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그 생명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당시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인간, 인간의 가장 첫 번째 모델이셨습니다. 그 시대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전달되어지는 그러한 과정을, 그러한 길을 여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생명을 지니고 그 생명을 살아내는 것. 그것을 예수님께서 모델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모델을, 그 모델의 삶을 확인하고 그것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기독교는 어떠한 관습이 아닙니다. 어떠한 행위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어떠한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떠한 그런 습관이나 관습 혹은 행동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존재가 바뀌는 것입니다. 사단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고 어두움 가운데서 빛 가운데로 옮겨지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단의 나라에서 사단의 그 종노릇하던 그, 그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기능하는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해한다면 우리에게 기독교는 더 이상 존재, 아, 종교가 아닙니다. 이 사실을 이해한다면 우리에게 기독교는 더 이상 관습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이해한다면 우리에게 기독교는 더 이상 행동 지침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 기-, 교회 다니기 때문에 거짓말하면 안 돼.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왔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거짓말을 하는 것이 싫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술을 먹거나 담배를 피는 것이 싫어지는 것입니다. 저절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기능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이 작동함으로 말미암아 어둠 안에 있는 그런 행동과 관습들이 저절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빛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담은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변화되었습니다. 더 이상 어, 기독교를 종교로서 아는 것을 멈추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기독교를 관습으로 알고 있는 것에서 어, 뭐, 알고 있는 것을 멈추시고 더 밝은 곳으로, 더 높은 곳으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생명이 인간 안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고동치고 있습니다. 저와, 저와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역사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인식하고 우리가 이것을 인정한다면 하나님의 생명은 여러분 안에서 더욱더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기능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생명이 이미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 기독교에 대해서, 기독교의 본질에 대해서 더 정확히 이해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걷는 것이며 하, 당신의 삶을 향한 그분의 목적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정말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아버지의 그 부름에 우리가 응답할 때 우리는 그분의 생명 안에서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오늘 제 안에서 역사하시는 아버지의 신성한 생명에 감사드립니다. 이 생명은 저와 관계된 모든 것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저는 성공과 건강, 번영, 승리, 그리고 영광의 삶을 삽니다. 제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혼란과 실패로부터 저를 높이 들어 올려줍니다. 저는 승리자이며 저의 삶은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인식하고 그 생명이 여러분 삶의 모든 곳곳에서 나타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